안녕하세요. 오늘은 4살부터 12살까지 아이를 두신 부모님들이 관심 있어 할 만한 어린이화상영어 노바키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저희 첫째 아이는 며칠 있으면 만 4살이 되는데요. 책을 읽는 건 좋아하는데 아직 한글이나 알파벳 공부에는 관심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부딪혀보자는 마인드로 원어민 화상영어 프로그램을 시작해보게 되었어요.
도준.
You'll have to help me, okay? My name is Lisha.
리샤 선생님.
And welcome to Novakid.
어린이를 위한 글로벌 화상교육 기업으로 2017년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설립된 노바키드. 노바키드의 모든 원어민 교사는 어린이 교육 자격증을 보유하고 있으며 커리큘럼은 국제 언어평가 기준 CERF에 따라 구성되어 교육하고 있습니다. 노바키드는 독창적인 평가 방법을 사용하여 높은 학습 결과를 제공하며 1대1 수업을 통해 개개인에 딱 맞는 맞춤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미스터 스타?
Mr. Star.
얘기해봐.
도준이도 해봐.
미스터 스타.
스타, 스타,
Come, Mr.
다시.
Star.
미스터 스타.
미스터 스타.
그래서 낯가림이 심하거나 영어의 편차가 크더라도 선생님과 아이가 맞추어 나가며 영어 수업이 진행되고요. 처음 영어를 시작하는 아이, 느린 아이들도 차별 없이 접할 수 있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는 모르는 원어민 선생님이 낯선지 소극적인 모습으로 수업에 잘 참여하지 못했지만 선생님의 밝은 목소리, 그리고 작게 말해도 잘 들어주고 경청해주는 그런 자세, 또 격한 칭찬이 재미있었는지 점점 적응하더라고요. 무료 체험은 수업은 색깔에 대해서 배웠는데 한창 색에 관심이 많은 편이라 흥미를 갖고 재밌게 수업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점점 선생님의 단어를 작게나마 따라하는 모습이 굉장히 대견스럽고 기특하게 느껴졌습니다.
Hi.
Hello.
Hi.
Hi. <laughs>
Hi.
My name is Teacher Risa. What is your name?
아까 봤던
어, 다른 선생님이지? 너의 이름은? 너, my name is
토준. My name 토준.
Hello, Dojan.
Hello.
<laughs>
약 25분의 원어민 선생님과의 어린이화상영어 노바키드 수업이 끝나고 퇴장하게 되면 아이가 무척이나 뿌듯해하며 좋아하더군요. 프리미엄 수업은 모국어가 영어인 영어, 미국, 캐나다, 아일랜드 등의 원어민 선생님이 해주시고요. 일반 수업은 영어를 모국어처럼 구사하시는 필리핀, 말레이시아, 남아프리카 공화국 선생님이 수업을 진행하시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수업과 선생님을 선택하여 공부할 수 있습니다.
노바키드를 처음 이용할 때 무료 체험이 가능합니다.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무료 체험 버튼이 있어요. 시간을 예약해두고 시작 5분 전에 카메라와 마이크를 테스트하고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기다리면 곧 수업이 시작됩니다. 다양한 방식의 플래시 게임 등을 통해 복습할 수 있기 때문에 딱딱한 영어 공부를 즐기면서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습니다. 그리고 가입했던 이메일로 아이의 수업 내용을 피드백해주기 때문에 엄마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 오늘 했던 수업을 반복할 수 있게 해주는 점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이들의 언어 능력은 스펀지 같잖아요. 영어를 못하더라도 누구의 눈치를 볼 필요 없이 온전히 25분 동안 원어민 선생님과 아이가 1대1 대화를 통해 발맞춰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면에서 노바키드는 꽤나 만족스러운 영어 공부법이었습니다.
똑똑. 뭐? 누구야? 오!
Yellow.
우와!
영어의 첫 도전, 노바키드로 시작하시는 거
Yellow야? 응.
Green.
추천드립니다.
Oh, wow.
No.
Green.
응.
No green.
응.
You get star.
Get star! 너, 우와.
Yeah.
별 가져가면 되는 거야. 그죠?